오늘은 은퇴 후 건강보험료, 그 중에서도 부동산이 보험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나는 은퇴했는데 소득이 없는데 왜 건강보험료가 이렇게 많이 나오죠? 바로 부동산 때문입니다. 건강보험료는 단순히 소득만 보는 게 아닙니다. 재산과 자동차까지 합산해서 보험료를 계산하기 때문이죠. 우선 부동산이 어떻게 보험료에 반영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이나 토지 등 재산이 있으면 공시가격 기준으로 재산과세표준을 계산합니다. 여기에서 일정 금액을 공제하고 나머지 금액에 일정 요율을 곱해 보험료가 산정됩니다. 쉽게 말해 집이 크거나 여러 채를 보유할수록 보험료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보험료를 줄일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부동산 보유 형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집을 여러 채 보유하고 있다면 보험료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주택은 한 채만 유지하는 게 유리합니다. 특히 실거주 목적이 아니라 투자용으로 보유한 주택이나 토지가 있다면 보험료 부담까지 고려해서 매각 여부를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전세와 월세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만약 큰 집을 그대로 보유하고 있다면 재산가액이 커져 보험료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작은 집으로 이사하고 차액을 전세나 월세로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즉, 집을 줄이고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보험료 부담은 줄이고 생활비 마련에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부부 공동명의를 검토하는 방법입니다. 집을 한 사람 명의로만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의 재산가액이 높게 잡혀 보험료가 올라갑니다. 하지만 공동명의로 나누면 한 사람당 재산으로 계산되는 금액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물론 세금 문제도 함께 고려해야 하지만 보험료 측면에서는 분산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부모님이나 자녀와의 명의 분산을 신중히 검토해야 합니다. 간혹 보험료를 줄이려고 집을 자녀 명의로 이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증여세나 취득세 등 다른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중에 상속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죠. 따라서 이런 선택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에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건강보험료는 소득과 재산, 자동차를 모두 고려해 산정된다. 부동산을 여러 채 보유하면 보험료가 올라간다. 보험료를 줄이려면 1주택 유지, 작은 집으로 이사, 전세월세 활용, 공동명의 검토 같은 전략이 필요하다. 다만 명의 이전이나 증여는 세금 문제가 얽혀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은퇴 후에는 수입이 줄어드는데 보험료가 과도하게 나오면 생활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리 준비하고 전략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